영영 현지는 거 아니니까요, 그죠? 꽃 같이 건강하게 충성!
언제나 그대 난 원하고 아닌 살아가리.
You're my B to the S T F R I E N D. 어쩌면 가족보다
사랑을 만나
은광이 형, 우리 1위 했다.
이젠 다 거짓말 같아서 더 이상 슬플 일 없게, 더 이상 외롭지 않게.
그냥 그만하자. 다른 이유는 없어.
금방 다시 만날 거예요. 그때까지 잘 건강히 잘 계세요.
I'm flexing with that. 널 좋아해 그동안 숨겼던 맘 이제
여러분 더 즐겁게 재밌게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게요.
Diamonds on my wrist, I might have risked it on the line. Every time.
미안해 이 말뿐이어서. Say you love me.
Let me see the bottom of them drinks. You fly like you rockin' 23, looking up at me. Never thought I'd see it. Flip it up, I flip it up, flip, flip, I flip it up.
광활한 우주를 건너 멀리.
Was about to give up on love. Give it up. But then I saw you.
떠나가는 너를 그저 바라만 보고.
What about, what about, what about you?
Beautiful days 넌 꼭 기억해야 돼. 언제나 힘들 때 곁에 있던 그때 그날의 바람 따라 너를 만나.
오, 이렇게 눈물 날 것 같아. 서은광 2020년 4월 7일부로 4주년 있습니다. 차렷! 경례! 이기자!
계속 이렇게 봤으면 좋겠어요. 알겠죠?
언젠가 다시 만나. 우리 지금 내게 하고픈 말 기다려줘서 고마워요. 자신 있게 너에게 말한다.
못해도 아무도 모른다, 누구도 내 맘을.
그대 마음 속에 남아있어.
국방의 의무를 마치고 이렇게 복귀했습니다.
지금부터 나 I'll be there.
열심히 공부를 마치고 돌아온 비투비의 민혁입니다. 떨리네요.
Everybody singing, show your love, show your love. 愛さえあればきっとそうそれだけでいいんだ。 다가가지도 못하잖아. 아틱한 일어 sunrise 이제는 차가.
You a 10 like neon, yeah, when I see her, I see flashing lights, you got me feeling like I'm on.
너무 앞만 보고 달렸던 거야. Let me shine 후회 없이.
Tell you a sad story, then you feel sorry. The 반복되는 time, don't want you to worry.
Be an outsider. 남들과 똑같고 싶지 않아. An outsider. 誰も知らない世界一人を 내맘 모르는 네가 미워 나 甘い言葉ときめく夢
괜찮은 척 안 해도 돼. 그대 알아.
일병 서은광입니다. 반갑습니다.
비투비 이창섭, 지금은 일병 이창섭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일병 육성재입니다.
세계 평화를 위해 우리나라를 위해
봄 그리운 마음으로 부르다.
이젠 울지 마, 웃어봐.
제 숨겨왔었는데 oh yeah.
같이 노는데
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
우리들 앞에 싸웠던 그들이 있었으니.
셋, 넷.
Born to be. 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
막내 응원해주러 또 이렇게 형들이 왔습니다. 와.
사랑이 더 더 커지게 다시 웃을 수 있게.
Everybody sing and show your love.
충성! 바로 연애의 눈물만 아들로 태어나
전역 축하합니다. 전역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현식이 형제 전역 축하합니다.
처음부터 뛰는 가슴을 시작해 다 좋아 조금도 의심해 본 적 없는 건 바로 너. Girl, when I'm with you, I don't know why I get this feeling like
성재야 또 전화 왔네.
왜 자꾸 보내려 그래? 멜로디 분들 얼마나 좋아하시는데.
여기 은광이 형 앉은 검은 의자 색깔이 검은색. 남은 생활이야.
형, 아 근데 그 행사 나가면 성재야. 현식이 형이다. <laughs> 그래서 빨리 무대하고 싶고 막 얼른 나가서 완전체 콘서트 하고 싶다.
나도. 어벤져스에서 여잔데 하늘 나는 사람 누구야?
캡틴 마블.
휴지 썼을 때 남는 부분요.
휴지 심 아니야? 그럼? 그대 마음. 멜로디 많이 보고 싶어. 안녕.
아.
널 위한 이 노래가 언제까지 나나나 지켜질 거야. 조명이 켜지면 모두 주인공이니까. 4분짜리 노래.
현식 씨가 또 입대 전에 정말 많이 일을 하고 가셨다고 하십니다.
네네.
곡을 왕창 남기고 갔다.
10곡 정도를 보내고 갔다.
녹음할
때 실제로 휴가에 맞춰서 녹음을 진행해서 <laughs> 네, 수정 녹음 때 디렉을 봐야 되니까 영상 통화로.
진짜로?
일과 후 시간 핸드폰 이제 사용 가능할 때.
대박이다.
네.
사실 군대 문제가 나이 차이가 연년생. 군대를 차례대로 갔다 오면 비투비 완전체를 정말 계속 하고 싶은데 너 말대로 완전체를 바라보면 30, 막 35.
Do what you wanna do 다 마음 가는 대로 해 어때 모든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 okay. Let's do it, do it, do it. 쉬고 숨 쉬고 싶고 아직도 난 꿈꾸고 싶어 아직도 나 아직도 찬란히 빛나고 있어. What you wanna do 다 맘 가는 대로 해 어때? 모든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 okay. Let's do it, do it, do it. 숨 쉬고 싶고 아직도 난 꿈꾸고 싶어. 아직도 아직도 찬란히 빛나고 있어. Okay.
Whatever you want. Do it.